OkkiTV 구독, 좋아요.
오늘은 이 돈나무 한 그루가 10년 동안 어떻게 번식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식물은 다육이과이고요. 일본 염좌라고도 부르고 돈나무라고도 합니다. 돈나무라고 불리는 이유는 잎이 엽전 모양이라서 그런답니다. 실제로도 돈을 부르는 나무이기 때문에 각 집에 보면 현관에 돈나무를 키우는 사람들이 많이 있답니다. 이 돈나무도 처음에는 조그만 화분에서 저희 집에 입양 왔답니다. 10년 동안 자라면서 목대도 굵어지고 이렇게 잎도 무성해졌답니다. 겨울이 지나고 2월, 3월에는 꽃을 볼 수 있답니다. 이렇게 하나의 돈나무에서 두 개의 돈나무로 번식을 시켰답니다. 처음 돈나무보다 가지치기에서 번식한 돈나무가 잎이 더 무성해졌어요. 세 번째로 가지치기한 이 돈나무는 잎이 생기가 나네요. 이 돈나무를 오늘 큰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 꽃피는 돈나무처럼 두 번째, 세 번째 돈나무들도 겨울에는 꽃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세 번째 분갈이한 돈나무들로부터 이렇게 많은 돈나무들이 번식했답니다. 10년 키워본 돈나무 경험담을 알려드릴게요. 돈나무는 다육이과이고 반음지에서 키우면 좋고요. 물은 자주 주지 않는 것이 좋고 두세 달에 한 번씩 줘도 괜찮답니다. 물을 자주 줘서 죽는 경우가 더 많아요.
여기 가지쳤던 곳이 보이시죠? 가지친 곳에는 잎이 나지 않고 다른 곳에서 잎이 난답니다. 여기 목대가 아주 얇지요? 나이가 들수록 목대가 점점 굵어진답니다. 잎이 많아지면 가지치기를 해줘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아, 여러분은 아시나요? 돈나무 삼형제들이에요. 어떤 곳에 놓아도 잘 어울린답니다. 키우기도 간편하고 인테리어 효과도 있답니다. 이 아이도 저한테는 특별한 아이랍니다. 죽었던 돈나무가 이렇게 잎이 잘 자랐답니다. 지금은 뿌리까지 내려서 잘 자라고 있네요. 생명력이 대단해요. 돈나무 할머니로부터 증손녀가 탄생했습니다. 귀엽죠? 가족이 많이 늘었죠? 이 대가족을 이끌어갈 가장의 분갈이를 시작해 볼게요. 밑에 마사토를 깔아주세요.
떨어져서 마른 잎을 골라줬어요. 돈나무가 뿌리를 내릴 수 있게 가운데다가 세워주고 가장자리에 흙을 채워주세요. 이제는 이 가족을 이끌어갈 가장 같지요. 잘 커서 대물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앞으로도 꽃피는 돈나무를 잘 지켜봐 주세요. 항상 많은 사랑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